한국 여행 필수 인생 맛집 20곳을 소개합니다. 각 맛집은 현지인과 여행객에게 동시에 사랑받는 곳 위주로 선정했습니다. 서울 1. 광장시장의 육회 비빔밥과 빈대떡. 서울 대표 전통시장에서 육회 비빔밥과 빈대떡을 즐겨보세요. 을지로 골목으로 가면 삼겹살과 곱창 냄새가 발걸음을 잡습니다. 소규모 가게들이 모여 있어서 현지 탐방 느낌이 납니다. 다음으로는 신사동 가로수길로 가봅니다. 감각적인 인테리어와 브런치 메뉴로 유명합니다. 감각적인 브런치와 카페 투어는 가로수길 필수 코스입니다. 부산으로 가보겠습니다. 해운대의 씨앗 호떡과 해물탕, 바다맛집 필수 코스입니다. 5. 자갈치시장. 회와 생선구이 신선함이 최강입니다. 6. 광안리 밀면. 부산 여름의 별미입니다. 부산 바다를 즐기며 씨앗 호떡과 신선한 회 그리고 여름 별미 밀면까지 즐겨보세요. 대구로 가보겠습니다. 동성로에는 납작만두와 찜갈비가 있습니다. 서문시장에는 볼찜과 국밥이 있습니다. 대구 길거리 음식의 진수, 납작 만두와 찜갈비, 그리고 현지인이 추천하는 맛볼찜과 국밥이 있습니다. 대전으로 갑니다. 유성 온천에는 유성갈비와 찌개가 있습니다. 온천 후 식사로 별미입니다. 은행동 카페거리에는 감각적인 디저트 카페가 있습니다. 온천 후 든든한 유성갈비, 그리고 카페거리에서 달콤한 디저트까지 즐겨보아요. 광주에 가면 양림동 떡갈비와 한정식이 유명합니다. 충장로에는 광주식 비빔밥이 있습니다. 광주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맛, 떡갈비와 매콤한 비빔밥 놓치지 마세요. 경북 안동 경주에 가면 안동에는 향토 요리인 찜닭과 헛제사밥이 독특합니다. 경주로 가면 한우 불고기와 황리단길 디저트 필수입니다. 역사 여행과 함께 즐기는 전통 맛집 안동 찜닭과 경주 불고기를 만나세요. 강원 맛집에는요. 속초로 가면 닭강정과 오징어 순대가 기다립니다.
강릉에는 초당 순두부와 커피거리가 있습니다. 순두부와 바다를 즐기는 강릉 대표 코스입니다. 바닷가 여행의 필수 코스 속초 닭강정과 강릉 순두부 잊지 마세요. 제주를 갑니다. 제주 시내에는 흑돼지와 고기국수가 있습니다. 성산 일출봉 근처에는 갈치조림과 해산물을 찾게 됩니다. 제주 향토 음식 필수 코스 흑돼지와 갈치조림, 제주의 맛을 느끼세요. 인천 경기에는 송도 차이나타운에는 짜장면과 탕수육이 유명합니다. 파주 헤이리 마을에는 브런치와 카페가 많습니다. 정통 중국 요리와 감각적 카페까지 인천 경기 맛집 투어하세요. 한국 여행 어디서 먹을지 고민 끝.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맛집 정보를 확인하세요.